안녕하세요. 성공 백도 착한 피디 장세훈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에 쓴 글이네요. 어, 백 일 프로젝트로 백 개의 글들을 쓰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오늘 시점에서는 한 육십 개 정도가 써진 것 같고요. 코치는 멘토가 되어야 하고 멘토는 코칭을 알아야 한다. 한 사람에게는 여러 명의 멘토가 있을 수 있다. 좋은 코치는 멘토 중에 한 명이 된다.
엄마, 그냥 엄마를 이렇게 하지 마. 얘는 따라하지 마, 이렇게.
유일한 멘토일 수도 있다.
아이들은 엄, 응.
좋은 멘토는 어떤 멘토일까?
<laughs>
마음의 문을 열어주고 자신의 삶을 바탕으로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삶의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다양한 삶의 기술들을 알려주는 멘토는 그야말로 훌륭한 멘토일 것이다. 공부에 관해서는 공부법을, 대화에 관해서는 대화법을, 직장에 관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가정에 관해서는 올바른 소통법을, 우정에 관해서는 현실적인 거리감을, 사랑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가치관을, 종교에 관해서는 자신만의 의견을.
Tell me, uh, tell me, tell me,
정말 멘토가 다루어줘야 할 부분은 수없이 많다.
엄마, 이제 이게 끝이 아니야. 이제
그렇게 전체적으로 이야기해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는 많은 멘토들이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또 하고. 근데 엄마, 어른들은, 엄마 어른들은 이렇게 안 해도 돼.
많은 멘토를 접할 수 있고 대화를 해볼 수 있다는 것은 한 사람에게는 정말 행운이 될 수 있다.
엄마, 어른들은 이렇게 안 해도 돼.
그 자체를 진정 감사히 여길 수 있는 눈을 뜰수록 더 큰 성찰을 얻게 될 것이다.
누구 편지? 엄마한테 보내?
그렇다면 좋은 멘토는 어떤 코칭을 해야 할까? 눈앞의 시험과 당장 해결해야 할 일들도 관리를 해주어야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의 그릇을 키워주는 것이다.
그,
이것은 생각의 근육을 단련시켜주고 마음의 회복 탄력성을 강화시켜주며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게 된다. 통찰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 생각의 그릇의 힘은 마치 거대한 고래가 내 작은 머릿속에서 헤엄치고 있는 것과 같다. 나의 무한한 잠재적 가능성을 깨닫게 해줄 수 있게 된다.
그만 먹어. 좀 싫지. 배고파? 배고파?
생각의 그릇을 키워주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배 아프면 먹으면 안 되지.
인류 역사상 글의 발명은 정말로 위대하지 않을 수 없다. 글과 대화, 대화를 통한 질문은 하늘이 인간에게 주신 거대한 선물 중 하나이다.
엄마한테 말해.
그 선물은 인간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생각의 그릇을 키우는 열쇠가 된다.
여기 있어.
난중일기를 썼던 이순신에서부터 작은 교실에서 많은 아이들을 지도하는 선생님까지 글과 질문을 통한 활동의 힘은 우리가 알고 있는 범위 이상이다. 그렇기에 좋은 멘토는 연필을 쥐어주어야 한다. 누군가에게 글을 쓰게 했다면, 누군가가 나를 글을 쓰게 해주었다면 그는 좋은 멘토임에 틀림없다. 이상입니다. 그럼 안녕.